안녕하세요. 공주시 노인종합복지관 스마트폰 강사 최율입니다. 제칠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키보드 툴바에 대해서 알아보고 삼성 노트를 이용하여 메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보드를 꺼내기 위해서 삼성 노트를 실행시킨 후에 새 노트를 추가하면 키보드 상단에, 키보드 상단에 키보드 툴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툴바에는 이모티콘, 스티커, 지아이에프 움직이는 사진, 음성 입력, 키보드 설정, 점 세 개 더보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모티콘은 하고 싶은 말을 그림으로 입력하는 기능인데요. 이모티콘을 터치하면 많은, 어, 이모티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키보드로 변환하기, 검색, 최근 사용 기록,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이모티콘의 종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시계 모양을 입력하면 최근에 내가 입력했던 이모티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옆으로 하나씩 종류별로 터치해서 누르고 위아래로 드래그를 하게 되면 많은 이모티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력하고자 하는 이모티콘을 골라 터치를 하게 되면 메시지나 또는 키보드를 입력할 수 있는 모든 어플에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에 있는 스티커와 지아이에프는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모티콘과 그림이 비슷하긴 하지만, 어, 모양이 사각형이죠. 스티커는 삼성에서 제공하는 이모티콘 그림 중에 하나인데, 이모티콘은 고정된 그림인 반면, 어, 스티커는 움직이는 그림입니다. 또 지아이에프 역시 움직이는 사진을 말합니다. 스티커를 터치해서 들어가면 하단이 이모티콘에 있는 버튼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왼쪽부터 키보드 변환 버튼, 돋보기, 시계, 시계는 최근에 사용한 스티커, 옆으로 스티커의 종류를 터치하면 각각의, 각각의 여러 가지 스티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스티커를 터치하면 삼성 노트에는 바로 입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카오톡에는 어, 스티커나 움직이는 사진을 어, 카카오톡 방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보낼 스티커나 지아이에프 그림을 터치하면 공유창이 뜨는데, 그 공유창에서 받는 사람의 이름을 터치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카카오톡 채팅방으로 전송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아이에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아이에프 종류는 단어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원하는 단어를 터치하면 움직이는 사진이 보입니다. 그러면 마찬가지 스티커 입력과 동일하게 보내고 싶은 움직이는 사진을 터치하면 노트에 바로 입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음성 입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성 입력은 터치하면 마이크가 실행됩니다. 다시 마이크를 누르면 일시정지됩니다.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어플에서는 음성 입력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타가 있는 경우에는 키보드 자판으로 돌아가 오타가 있는 글자 뒤에 커서가 오게 터치한 후에 X 버튼을 눌러 지운 후 글자를 수정합니다. 어, 키보드 설정을 터치해서 들어가면 여러 가지 목록이 있지만 어, 키보드 설정에서는 또 형식을 바꾸는 방법과 스마트 입력 스타일 레이아웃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 및 키보드 형식에서는 키보드의 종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현재 저는 천지인 키보드로 해놨기 때문에 천지인 키보드인 거고요. 쿼티 키보드인 경우는 쿼티 키보드라고 쓰여 있겠죠. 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서 나오시고, 자, 스마트 입력에 들어가면 문구 추천 기능, 문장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자동으로 전환하는 자동 대문자 전환 기능을 켜짐으로 놓으시게 되시면 항상 첫 글자는 대문자 키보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 및 레이아웃에 대해 들어가면 키보드의 스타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키보드 툴바를 사용할 건지 사용을 안 할 건지, 키보드의 테마를 기본 테마를 할 건지, 고대비 키보드를 사용할 건지. 제가 사용하는 키보드는 고대비 키보드였는데요. 기본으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어, 회색 바탕에, 회색 바탕에 하얀 버튼, 또 주요 버튼들은 회색 버튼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들어가서 고대비 키보드를 켜짐으로 놓겠습니다. 스타일 및 레이아웃에서는 키보드 툴바를 켜고 끄고 고대비 키보드를 사용할 건지 기본 키보드를 사용할 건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많은 추가 기능이 있지만 어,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추가 기능에는 어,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키보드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삼성 노트를 가지고 메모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슬라이드에 있는 메모는 이전 버전이고요. 오른쪽 화면에 있는 어, 삼성 노트의 버전은 최근 버전이 되겠습니다. 이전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슬라이드를 보, 보고 따라하면 되고, 최근 버전을 사용하는 분들은 오른쪽 그림을 보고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새 메모를 추가했을 때 첫 줄에는 제목을 입력하는 줄이 있습니다. 터치하시면 제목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제목을 입력한 후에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내용을 입력할 수 있는 부분으로 커서가 이동됩니다. 상단 우측에 세 개의 버튼이 있는데요. 어, 점 세 개 버튼을 누르면 어, 공유할 수 있는 목록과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 페이지 관리 등등 배경 색상도 바꿀 수 있고 즐겨찾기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앞으로는 클립 모양의 첨부 버튼이 있습니다. 첨부 버튼을 터치하면 이미지, 피디에프, 그림판, 음성 녹음, 오디오 파일, 텍스트 상자들을 첨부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버튼은 메모, 메모를 수정하지 않고 눈으로 볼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화면 가운데 키보드 툴바 윗줄에는 노트에 메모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손글씨 입력, 할 일, 글꼴 스타일, 글자색, 배경색, 글꼴 크기, 왼쪽으로 들어가면 되돌리기, 되살리기가 되겠습니다. 손글씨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손글씨를 터치를 하게 되면 하단에 일반 펜, 형광펜, 지우개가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펜을 터치하면 펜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고 중간에 펜의 굵기, 그 다음 펜의 색깔인데요. 펜의 색깔은 하단, 맨 아래 가운데 보면 페이지 아이콘이 있죠? 드래그해서 원하는 색깔을 선택한 후에 X 버튼을 누르고 손으로 화면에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있는 형광펜 버튼을 터치하면 마찬가지 어, 형광펜의 종류, 굵기, 색깔을 지정한 후에 X 버튼을 누르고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우리 지우개 버튼이 있습니다. 지우개 버튼을 터치해서 색 지우기를 할 건지 영역 지우기를 할 건지 선택을 하고 화면을 손으로, 화면을 손으로 지우면 어, 방금 입력한 글자가 지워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키보드로 돌아와 두 번째로 어, 할 일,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리스트는 터치하면 입력할 글자 앞에 체크 상자가 생겨 체크하고 싶은 일을 작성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관광 가는 명단을 만들어 놓고 어, 온 사람과 안 온 사람을 체크할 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름 앞에 네모 모양을 터치하면 브이표가 입력되며 글자 가운데에 취소선이 생겨 글자 색이 흐려집니다. 체크박스를 지우고 싶을 때는 X 버튼을 눌러 지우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글꼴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글꼴 스타일을 터치하면 어, 글자 앞에 점이나 숫자를 사용할 수 있고요. 정렬, 왼쪽 정렬, 가운데 정렬, 오른쪽 정렬이 있고요. 글씨를 진하게, 기울임, 밑줄, 취소선, 한 글자 들여쓰기, 한 글자 내어쓰기 뭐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글자 색을 한번 변경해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을 바꾸고 글자 배경색도 바꾸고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안자만 쳐도 문구 추천 기능을 사용하면 입력하고자 하는 단어가 있을 경우 터치 하면 안녕하세요 띄어쓰기가 되어 있죠? 한 칸 지우고 점, 마침표. 그래서 글자를 내 맘대로 글자 색깔과 배경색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또 글자 크기는 한, 한번 설정해 놓으면, 한번 설정해 놓으면 다음번에, 다음번에 노트를 실행시켜 메모를 할 때도 똑같은 글자 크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글자 크기가 위에 것과 아래 것이 다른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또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글자 크기를 변경시켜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되돌리기 버튼을 누르거나 또는 되살리기 버튼을 눌러 입력한 단어를 지우거나 다시 복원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입력한 메모를 공유를 통하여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점 세 개를 누르고 공유 버튼을 누르면 파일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미지 파일, 사진 파일로 보낼 때는 이미지, 글자만 보내고 싶을 때는 글자 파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파일들은 어, 보는 프로그램을 따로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제일 편한 두 가지 파일로 어, 공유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미지 파일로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파일 선택하고 카카오톡 선택하고 연습이기 때문에 어, 저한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세 장의 사진이 어, 채팅방으로 전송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터치해서 보면 첫 장, 두 번째 장, 세 번째 장. 뒤로 가기 버튼 눌러서 다시 메모로 돌아와 이번에는 공유를 텍스트 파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카카오톡 들어가고 내 이름 확인. 그러면 어, 요렇게 어, 글자만, 이모티콘은 우리 키보드에서 사용한 거기 때문에 이모티콘은 바로 글자와 함께 가요. 그런데 스티커 그림과 움직이는 사진은 어, 바로 전송이 되지 않습니다. 뒤로 가기 버튼 눌러서 나오시고, 노트는 어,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동 저장됩니다. 또한 노트를 지울 때는 지우고자 하는 노트를 길게 누르면 이동, 노트로 잠금, 파일로 저장, 공유, 삭제 버튼이 있는데 공유하는 방법은 앞에 방법으로 해도 되고 두 번째 방법으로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삭제 버튼을 누르면 휴지통으로 이동, 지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선 버튼을 터치하면 휴지통이 있습니다. 휴지통을 터치하면 그동안에 내가 지웠던 메모가 십오 일 동안 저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휴지통에 가서 터치하셔서 어, 다시 복원, 우리 우측 상단에 복원할 건지 삭제할 건지 한 번 더 물어보죠. 복원하실 수 있습니다. 노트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추가, 더하기를 눌러서 추가하고 메모를 작성하고 이전 버튼 눌러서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뭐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해서는 사용을 하면 좋겠지만 어르신분들이 사용하기 어려우면 노트를 작성하고 지우는 방법을 충분히 숙지하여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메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